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동해시의 한 닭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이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긴급 방역 조치에 착수했고 감염 경로를 밝히기 위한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김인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 동해시의 한 닭농가. 입구부터 차량과 사람의 통행이 제한됩니다. 농장 안팎엔 방역복을 갖춰 입은 사람들이 분주히 돌아다닙니다. 전날 닭 50마리가 갑자기 폐사해 강원도가 사체를 부검한 결과 H5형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된 겁니다. 축산당국은 이 농가의 닭과 오리 770여 마리를 살처분하고 출입 통제를 시작했습니다.
농장주만 소독 조치를 하고 출입은 가능한데 일반 외부인들은 출입을 통제할 예정입니다.
또한 발생 농가 주변 10km에 방역대를 만들고 강원도 내 모든 가금농장 작업장 축산 차량엔 오늘부터 이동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타 시군 농장에 대한 이상 여부 확인을 하고 있으며 예찰, 차단 방역 강화, 농장 홍보 등을 통해 더 이상 질병이 확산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농림축산검역본부는 해당 농가에서 발견된 고병원성 AI 여부를 최종 확인하기 위해 정밀검사에 나섰습니다. 방역당국은 철새로 인해 감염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올해 여름 유례없는 폭염과 폭우 등의 영향으로 강원 지역 가을 무와 배추 재배 면적이 작년보다 줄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강원도 가을 무 재배 면적은 417헥타르로 작년보다 30% 이상 줄어들었지만 전국적으로 재배 면적이 감소하면서 상위 5위를 유지했습니다. 또 강원도 가을 배추 재배 면적은 1,599헥타르로 여전히 전국에서 네 번째로 넓지만 지난해와 비교해 5.2% 줄었습니다. 원주시가 지난 25일부터 4일 동안 열린 올해 만두축제에 모두 50만 명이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원주시는 축제장 주요 진출입로에 인체 체온 감지식 무인 인원 계수기 38대를 설치해 일방향 통행량을 측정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원주시는 작년 만두축제 폐막 후 20만 명이 찾았다고 발표했는데 시의회 등에서 방문객 집계 방식에 오류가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올해 2분기 기준 89개 인구 감소 지역 가운데 등록 대비 체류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은 양양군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과 행정안전부가 주민등록 자료와 통신 3사, 카드 4사 등 10개 기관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양양군의 체류 인구가 등록 인구의 17.4배로 가장 컸습니다. 고성군은 15.4배로 전국 3위, 평창군은 12.2배로 5위, 정선군은 8.8배로 8위, 홍천군은 8.6배로 9위로 나타났습니다. 광역시도별 숙박형 체류인구 비중은 강원도가 47.9%로 가장 높았고 충남과 충북, 경북은 35% 안팎을 보였습니다. 춘천시의 수돗물 정수장 방제 사업을 따내기 위해 통신업체를 포함한 업체 4곳이 담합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같은 건물을 쓰고 있었고 대표 1명이 4개 업체의 임원으로 등록돼 있었는데요. 특정 감사를 벌인 춘천시는 업체 관계자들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이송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춘천의 수돗물 정수장입니다. 태양광 패널 아래 수돗물로 쓰이는 물탱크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춘천시는 지난 2021년부터 이 물탱크 주위로 해충이 생기지 않도록 방제 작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2022년부터 이 방제약품을 구입하는 입찰에 업체 4곳이 담합한 정황이 춘천시 특정 감사에서 포착됐습니다. 춘천시는 이들이 낙찰 업체를 미리 정한 뒤 들러리 업체들이 낙찰가보다 높은 가격을 썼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 입찰 공고문입니다. 낙찰된 방역업체 한 곳을 제외한 나머지 업체 세 곳은 모두 정보통신 업체들로 약 25만 원씩 높은 가격으로 입찰에 참여했습니다. 또 낙찰된 방역업체 이사는 나머지 3개 통신업체의 대표나 이사로 등록돼 있습니다. 이들 4개 업체는 모두 주소도 같았습니다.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실제로 업체 4곳은 모두 같은 건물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입찰에 참여한 한 통신업체는 담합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방제 관련 업종은 아니지만 실제 사업을 따내기 위해 입찰에 참여했다는 겁니다.
경쟁회사에서 내가 물어볼 게 없죠. 이거에 대한 거를. 우리 주종목이 다른 건데 뭐 이걸로 그냥 이런 입찰이 있으니까 한번 봐보는 거죠.
담합 의혹이 제기된 금액은 2022년부터 3년간 총 1억 5천여만 원. 춘천시는 이들 4개 업체 관계자 5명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또 내년부터 문제가 된 방제 사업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관계자 5명을 입찰 방해 혐의로 입건하고 춘천시에 관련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경찰은 조만간 입찰에 참여했던 업체들을 불러 참고인으로 조사할 예정입니다. 당시 업체들이 공모를 했는지 밝히는 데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
지난 29일 저녁 횡성에서 60대 행인 2명이 화물차에 치여 1명이 숨지고 1명은 크게 다치는 사고가 났습니다. 주민들은 그동안 사고 위험이 높다며 현장에 안전시설을 설치해달라고 건의해왔는데 결국 사고가 났습니다. 유주성 기자입니다.
60대 남성 2명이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잠시 후 대형 화물차가 이들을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충격에 튕겨져 나간 한 명은 맞은편에서 오던 승용차와 다시 충돌했고 다른 한 명은 트럭에 깔렸습니다.
우리가 저 방에 있으니까 소리가 뻥 소리가 나더라고. 사람이 둘이 좀 깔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나가보니까는 그때는 119도 안 오고 경찰도 안 오고 아무도 안 왔었어.
구급차가 도착해 응급조치를 했지만 한 명은 결국 숨졌고 다른 한 명도 크게 다쳤습니다. 어제 오후 6시 30분쯤 횡성군 우천면의 한 도로에서 대형 화물차가 횡단보도를 건너던 60대 2명을 치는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가 난 곳은 사실 그동안 주민들이 꾸준히 불안감을 호소했던 곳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살펴보니 차들이 횡단보도에서도 속도를 줄이지 않고 주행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고속도로 진출입로와 가까워 차량 통행이 많은 곳입니다. 가로등과 신호등, 과속 단속 카메라가 없어 사고가 자주 나는 곳이라고 시민들은 입을 모읍니다.
많이 나고 몇 년 전에도 부부가 죽었고 노인네도 죽었고 저 오는데 저 느리잖아요. 느리잖아. 그러니까 저기서 막 달리는 사람은 급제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 사고가 엄청나요. 사람 많이 죽었어요, 여기서요. 아유, 동네에서 많이 건의를 많이 했죠. 건의를 많이 했는데도 기정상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경찰과 횡성군은 이번 사고를 계기로 해당 지점에 버튼식 신호등, 가로등 같은 시설물 설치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찰은 50대 화물차 운전자와 20대 승용차 운전자, 목격자 등을 대상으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
정부의 세수 부족으로 올해 강원도 교육청의 교육교부금 결손이 2,400억 원을 넘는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백승아 국회의원이 전국 17개 시도교육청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보면 강원도 교육청의 올해 재정 결손액은 2,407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부금 의존율이 높은 현 재정 상황으로 봤을 때 AI 디지털 교과서 도입과 늘봄 학교 등 내년 교육사업에 대한 강원도 교육청의 부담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대학교 병원이 내일부터 금요일 성인 응급실 야간 진료를 재개합니다. 지난 9월 2일 응급실 전담 의료진의 휴직 등으로 성인 야간 진료를 중단한 뒤 10월 1일부터 주말 야간 진료를 운영한 데 이어 내일부터는 금요일 야간 진료를 재개합니다. 강원대 병원은 기존 전담 의사 4명에 응급의학과 전문의 1명을 추가 채용하면서 금요일 야간 진료가 가능해졌다며 응급실 진료 정상화를 위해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2022년 12월 강릉에서 발생한 급발진 의심사고와 관련해 경찰에 이어 검찰도 운전자 할머니에 대해 혐의 없음으로 사건을 종결했습니다. 강릉경찰서는 어제 춘천지검 강릉지청에 운전자 할머니 송치 요구 불용 결정에 따라 관련 서류를 넘겨받았고 이를 우편으로 전달했다고 유족에게 전했습니다. 지난해 10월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을 했던 경찰은 검찰의 요청에 따라 사건을 재수사 끝에 지난달 혐의 없음, 불송치로 다시 결론 냈고 검찰 역시 기소할 만한 사안이 아니라고 판단해 사건을 종결지었습니다. 지난 2022년 12월 12살 손자를 태우고 운전하던 할머니는 급발진 의심사고로 차량이 농로로 추락해 손자가 사망하자 과실치사 혐의로 수사를 받아왔습니다. 삼척시가 국도 7호선 강원대 삼척캠퍼스 앞 교차로 개선 사업에 따른 차량 안전 운행을 당부했습니다. 삼척시는 올해 3월 착공한 삼척캠퍼스 앞 교차로 개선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횡단 지하보도 설치를 위해 내년 2월까지 일부 구간의 차로를 통제해 차량을 우회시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삼척시는 총 사업비 98억 원을 들여 내년 5월 도민체전 전까지 교차로 개선을 마칠 계획입니다. 평창군 용평면 장평리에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위한 고령자 복지주택이 건립됩니다. 평창군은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업무협약을 맺고 어르신들의 건강과 생활 환경을 고려해 무장애 설계가 적용된 지상 10층 규모의 공공임대주택을 건설합니다. 올해 사업계획 승인 절차를 마무리하고 내년 하반기에 착공해 2027년까지 공사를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